자, 갈치입니다. 마리갈치 삼 미짜리, 여기는 또 이 미짜리 손가락만 다섯 개씩 돼요. 이 미, 삼 미, 큰 사이즈 마리갈치입니다. 자, 황석어입니다. 작은 거 뺀 거예요. 이쪽 큰 것도 했습니다. 작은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. 자, 작은 거, 그 안에서 큰 거, 작은 거 말려가지고 졸여 드시면 좋아요. 황석어입니다. 지금 딱 제철 갑자기 나오기 시작을 해요. 또 쏙 들어갑니다. 한참 나올 때 이렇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가격도 괜찮습니다. 자, 이건 작은 사이즈, 큰 사이즈. 저희가 이쪽 한 줄이에요. 이렇게 해서 저쪽까지 열다섯 개입니다. 자, 황석어 큰 사이즈. 큰 사이즈 안에서도 조금씩은 장, 장건이 있습니다. 야, 이 안에서도 크고 작고 조금씩은 합니다. 이놈이 이제 작은데 옆으로 가면 크기 차이가 많이 나요. 이렇게. 자, 작은 거, 큰 거. 황석어입니다. 자, 갑오징어입니다. 이십 미, 요쪽 십오 미, 저쪽 십 미예요. 십 미, 십오 미, 이십 미. 자, 요렇게 보시면 비교 잘 될 것 같아요. 선도 아주 좋습니다. 무지개빛 도는 거 보면 선도 아주 좋아요. 십오 미, 십오 미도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. 거의 뭐 십 미, 십 미 따마네요. 자, 이게 이십 미예요. 옆에 가면 확실히 차이가 좀 있죠. 요렇게 차이가 있습니다. 이십 미, 그 대신 총량은 얘가 더 좀 많아요. 이십 미, 십오 미. 자, 십 미 보여드릴게요. 십 미 확실히 큽니다. 십 미 갑오징어. 이쪽 것도, 자, 가운데 있는 거 아무래도 좀 더 크고요. 크기 차이는 조금씩 있어요. 십 미 갑오징어입니다. 고기 두껍겠네요. 삼 단 병어입니다. 경매 보면서 샘플로 빼놨어요. 중간에서도 좀 빼볼게요. 삼 단에서 좀 좋은 사이즈네요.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. 요즘 병어들이 전반적으로 좀 작아요. 이쁘게 잘 담았네요. 좀 사이즈 좋은 걸로. 삼 단 병어. 살짝 얼려가지고 썰어주셔도 맛있습니다. 선도 최근에 나온 것들 아주 좋습니다. 단단해요. 병어입니다. 이십 미 병어입니다. 한 접시 꽉 차는 가장 큰 사이즈예요. 이쁘게 담아진 것 중에 가장 큰 이십 미 병어. 두 마리는 아주 크고요. 몸통이 다 보이는 중간중간에 있는 친구들 확인하십시오. 선도는 아주 좋습니다. 이 안에서도 크기 차이 조금씩 있어요. 이 친구가 좀 크네요. 이십 미 병어. 전문점으로 많이 들어가요. 이제 병어를 주로 쓰는, 자, 한 접시 꽉 차는 네 분이서 밥하고 같이 드셔도 충분히 드십니다. 이십 미 병어예요. 민어 삼 미, 이 미예요. 이 친구 한 삼 킬로그램 나가네요. 이점이 이 점 구 킬로그램, 이놈이 삼 킬로그램. 자, 이 미짜리들은 삼 점 오 킬로그램 나가요. 어, 센치로 따져보면 상자가 오십오 센티미터입니다. 약 육십 센티미터 잡고 육십오 센티미터 잡을게요. 어랑지가 좀 더 길어요. 이렇게 보면 자, 이 미, 삼 미 민어예요. 한쪽 섞어 드시고 활용도 아주 좋은 민어입니다. 자, 가자미, 발아 가자미예요. 이십, 삼십 센티미터까지 나오네요. 이십오 센티미터부터 삼십 센티미터 잡겠습니다. 좀 작아 보이는 친구도 좀 있어요. 이런 것들 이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 되는 가자미. 약 대략 재보니까 지금 한 십삼 킬로그램, 십사 킬로그램 나가요. 정확한 키로수는 달아드리겠습니다. 가자미예요. 살짝 말려서 튀겨 드십시오. 참돔 삼십 미 어제 이어서 오늘도 판매하겠습니다. 삼십삼 센티미터, 큰 놈은 삼십오 센티미터까지 나오네요. 삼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제수용으로 쓰기 좋고 말려서 쪄 드셔도 맛있는 참돔입니다. 가격 저렴하고 많이 나올 때 준비해서 나중에 필요하실 때 그때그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프라이팬 꽉 차는 구워 드셔도 맛있는 참돔이에요. 매운탕도 아주 좋습니다. 백조기예요. 백조기 위에는 크고 속에는 잡니다. 이런 것들, 서장 것들 막 섞여져 있어요. 어이구야. 자, 이런 사이즈 매운탕 끓여 드시고 말려서 막 구워 드시고요. 막 쓰기 좋은 가성비 좋은 백조기입니다. 오랜만에 준비했어요. 검복 지리탕으로도 써서 좋고 식당들에서 많이 쓰십니다. 보통 이십 미, 십오 미예요. 좀 발아로 잔 것들 막 담았고 저것도 아주 잘진 않아요. 요놈이 약 삼십 센티미터 잡겠습니다. 이쪽은 이십오 센티미터 잡을게요. 큰 놈들은 뭐 삼십 센티미터 나오는데 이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, 삼십 센티미터 되는 검복 이십 미, 십오 미 잡아 하나 보여드릴게요. 우럭! 우럭이 한 오십 센티미터 되네요. 엄청 큽니다. 우럭 사 미짜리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사 미 우럭.